와, 오늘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잘못됐는지 잘 모를 정도로 정말 운도 없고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병살타도 많이 나오고 이러면서 0대4 결국 넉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패배를 하는군요.
딱 1대0 상황에서 그죠. 경기 초반에 완전 만루 찬스. 그거를 무득점, 득점 올리지 못하면서 오늘 경기가 뭐 안타전은 아니었지만 계속 끌려가는 경기. 그러면서 한 점, 두 점 이래서 4대 0으로 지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듭니다.
네네.
예.
네. 하나부터 열까지는 안 되는. 뭔가 만루를 깔아놓고 2루에 스코링 포지션 주자를 두고도 그리고 오원석이 그렇게 구위가 안 좋았는데도 뭔가 안 되는.
그렇습니다. 제가 이걸 중계를 하고 나서 이 뭐 상대 팀이 점수를 많이 뽑든 뭐 우리가 조금 이런 비슷하게 가든 모든 경기를 통틀어서 오늘같이 너무 너무 뭐가 잘 안 풀리고 좀 이렇게 지루한 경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오늘은 뭔가 좀 홀린 것 같이 금방 또 끝나버리고 루상의 주자를 깔아도 뭔가 타격에서 날카로움이 없었고 타점이 없었고 그러면서 무득점 영봉패의 늪에 빠졌습니다.
예. 걱정은 지금 15이닝 연속 무실점인데 무득점인데 이런 지금 타격 페이스가 지금 뭐 우리 게임하면서 계속 얘기했지만 전체 타격 1위입니다.
무득점. 예.
1위 팀인데 이런 어떻게 보면 이게 계기로 해서 슬럼프가 또 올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게 좀 걱정이에요.
네네. 예. 이래저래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또 안타까움이 많이 남는 경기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이 타수는 오늘 오히려 독약이 된 것 같아요. 네, 정말로 안타깝네요. 그리고 중요할 때 어떻게 이렇게 병살을 하나같이 똑같이 쳐대는지 <laughs> 정말 웃기지 않아요?
<laughs> 똑같이 쳐대든지.
오늘 병살 치는 선수들이 병살을 안 치는 선수들이에요.
<clears throat>
나승엽, 김동혁, 그리고 레이예스까지 병살을 쳤습니다. 무슨 수로 이깁니까?
저는 아무튼 오늘처럼 이런 경기는 나 중계하고 처음인 것 같아요.
처음인 것 같아요, 저도.
너무 막
<laughs> 예, 예.
뭐가 안 풀리고 지루하게 흘러간.
<laughs> 수고 많으셨습니다.